이 처인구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권인숙 의원은 퇴폐와 음란과 모든 비도덕적인 것이 섞인 악법을 가지고 이 처인구에 똥물을 끼얹고 있습니다. 이것이 국회의원입니까? 처인구민 여러분, 이 권인숙이 내놓고 있는 모든 악법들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이들은 내놓는 이 악법들에 보면은 남자가 여탕에 들어갈 수 있고 한 가정에서 많은 남편과 많은 아내를 데리고 살 수도 있습니다. 군대에서 이 동성애라는 게 말이 됩니까? 모든 에이즈는 동성애로 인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줄줄이 말로 헤아릴 수 없는 모든 악법들을 이 처인구로 갖고 와서 권인숙이 뿌리고 있습니다. 처인구민 여러분, 이 권인숙은 절대 국회의원이 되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쩌다하여 이 국회의원이 되었고 지금 이 더러운 악법들을 가지고 이 처인 구민들을 놀리고 있습니다. 처인 구민 여러분, 처인구의 모든 구민들이 이 권인숙의 사무실이나 또 전화로 항의하시고 이 악법들을 발의하고 제정하지 못하도록 완벽하게 철퇴를 가해야 됩니다. 처인구민 여러분, 평등법이라는 건 가짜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존재하고 있는 평등법은 완벽한 평등법입니다. 소수를 위하고 장애자나 모든 어려운 자들을 위하는 평등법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동성애자들을 보호한다고 가짜 평등법을 만듭니까? 우리는 지금 세금으로 인하여 지금 현재 있는 동성애자로 인한 확산된 에이즈 환자에게 막대한 천문학적 의료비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다 어디서 나옵니까? 그들이 성적 쾌락을 위하여 에이즈에 걸린 것을 우리 국민들이 세금으로 부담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이 권인숙은 더욱더 옹호하며 이 처인 구민들에게 그것을 확산시키려 합니다. 용인 시민과 처인 구민은 절대 바보가 아닙니다. 이 건전한 가정과 건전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이곳에 더 이상 권인숙이 어떤 악행도 저지를 수 없게 따끔하게 또는 강경하게 권인숙을 검면하고 타일러야 합니다. 아니면 이 처인구에서 권인숙을 내쳐야 합니다. 용인 시민 여러분, 처인구민 여러분, 절대로 권인숙에게 속아서는 안 됩니다.
포장된 이 가짜 인권, 가짜 평등, 가짜 가정법은 이 모두가 결국에는 이 대한민국의 사회를 무너뜨리고 국가의 존립을 흔드는 그러한 국가를 망가뜨린 망국적인 악법입니다. 이러한 것에 권인숙이 들어가서 이 권인숙은 지금 처인 구민과 용인 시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절대 이 악법 제정에 속아서는 안 됩니다. 권인숙을 이 처인구에서 내치십시오. 권인숙 의원은 이 용인 시민과 처인 구민 앞에 무릎 꿇고 사죄하고 당장 국회의원직에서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사퇴하라! 권인숙 의원은 용인 시민과 처인 구민에게 지금이라도 잘못을 빌고 진정한 국회의원으로 돌아가질 수 없다면은 당장 국회의원직에서 내려와라! 내려와라! 내려와라!
내려와라!
용인 시민 여러분, 처인 구민 여러분, 권인숙 의원에게 절대 속지 마십시오. 진정한 나의 권리를 분명하게 가정과 이 처인구와 용인시를 위하여 사용하십시오. 감사합니다.